Woojin ASMR. 들어와. 먼저 씻을래? 그래. 여기 기다릴게. 그녀와 만난 지도 이제 3년째 접어든다. 처음에 그녀하고 만났을 때 딱히 사귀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벌써 여기까지. 생각해보면 그녀를 처음 소개시켜준 건 녀석이었다. 내가 아무리 관심이 없다 그래도 한 번만 계속 봐달라고 했던 그 녀석. 그래, 그날도 원래는 그 녀석하고 둘이 영화를 보러 갈 그럴 계획이었지. 근데 예상치 못하게 녀석한테 일이 생겼고 난 녀석 대신 그녀와 영화를 보러 갔다. 비가 억수같이 내리던 그날, 영화를 다 보고 밖으로 나오는데 버스가 잘 잡히지 않았다. 그때 난 그녀의 젖은 블라우스를 보면서 약간은 그런 생각을 했지만, 하지만 어디까지나 녀석 대신 나온 거였으니까 더 이상 생각을 하지 않고 버스에 올라탔다. 그리고 30분 정도를 지나갔을 때 갑자기 버스기사 아저씨가 우리한테 얘기했다. 여기서 더 이상은 물이 잠겨서 갈 수가 없으니까 내려서 걸어가셔야겠다고. 그렇게 얘기하는 아저씨의 말을 듣고 우린 버스에서 내렸다. 그리고 10분, 20분 계속 걸어서 나중엔 발목까지 물이 차올랐다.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을 때 난 그녀의 손을 잡았다. 아니야, 이건 내가 친구의 여자를 뺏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물 때문에 걷기 힘드니까 라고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의 합리화였을 수도 있는 그런 일이었을까. 그렇게 걷다가 물이 허벅지까지 차오르고 그녀의 치마가 젖어서 더 걷기 힘들 지경이 되었다. 난 잠깐 망설이다가 거기서 그녀를 번쩍 안았다. 그리고 그녀를 안고 한 걸음, 두 걸음 계속 걸었다. 힘들었지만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는 모른다. 하지만 그렇게 걷고 물을 나와서 그녀를 내려놓고 그렇게 다시 걸었을 때 우리는 언제부턴가 자연스럽게 서로의 허리를 감싸 안고 있었다. 그렇게 지금 들리는 물소리처럼 빗소리를 같이 하면서 집 앞까지 왔을 때 망설였지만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라고 그녀에게 얘기했다. 그리고 그날은 그렇게 끝났고 아련하게 그날의 기억을 하고 있을 때쯤 그녀가 어느 날 집으로 찾아왔다. 전화도 하지 않고. 그리고 그날 우린 다음날까지 같이 있었다. 그런 생활로 그렇게 쭉. 아니야, 사실은 그때도 그냥 그녀의 목이 너무 이뻐서 안마만 해주려고 했던 건데, 내가 목을 잡았을 때 그녀는 갑자기 뒤돌아서 나한테 먼저 키스를 했어. 그리고 난 거기서 거부하지 않았고, 친구와의 우정 같은 건 생각이 들지도 않았다. 거기까지 왔을 땐 이미 다 늦었던 거고, 이제는 그녀를 놓칠 수 없었으니까 계속 여기까지 온 거고. 아, 다 씻은 거야? 그래, 이쪽에 앉아. 여기. 일주일 동안 많이 힘들었지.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일주일 만에 만나고 해야 될까? 아니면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? 알았어. 그래. 이쪽으로 와. 괜찮아?